이 장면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손흥민이 오프사이드 판정을 받는 순간 그는 동료에게 엄지를 들어 올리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많은 팬들은 이를 손흥민의 실수로 여겼지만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동료의 패스 타이밍이 늦었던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 누구의 잘못인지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은 핵심을 놓치는 일입니다. 축구 팬들을 진정으로 사로잡은 것은 손흥민이 평범한 동료들을 세계적인 무대에서 돋보이게 만드는 놀라운 리더십이었습니다. 도대체 경기장에서 어떤 일들이 펼쳐졌기에 손흥민의 리더십이 이토록 주목받았을까요? 그의 압도적인 리더십의 비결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 리더십은 긴박한 순간 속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여기서 다루는 내용은 특정 선수를 비판하려는 것이 아니라 팀 전체가 세계적인 수준에 적응하며 겪는 자연스러운 성장 과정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날 손흥민은 월드 클래스에 걸맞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경기 초반 상대 수비에 미세한 틈이 생기자 손흥민은 즉시 이를 파고들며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그의 빠르고 날카로운 움직임에 아직 완벽히 적응하지 못한 동료들은 다른 판단을 내렸고 이와 유사한 상황이 경기 동안 여러 차례 반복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손흥민이 직접 기회를 만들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장면에서 그는 부앙가에게 결정적인 패스를 전달하지만 잘못된 핸들링으로 공격이 중단됩니다. 동료들이 계속해서 고전하자 상대팀은 간단한 전략을 택했습니다. 다른 선수들을 무시하고 손흥민에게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결국 손흥민은 노골적인 파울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진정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일반적인 에이스라면 이런 상황에서 좌절하거나 포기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완전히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동료들을 탓하는 대신 스스로 올바른 해결책을 보여주었습니다. 말이나 표정이 아닌 완전히 다른 수준의 플레이로 말입니다. 첫 번째 교훈은 템포였습니다. 이 장면을 보세요. 부앙가의 패스가 손흥민에게 닿는 순간 3명의 수비수가 그를 에워쌌습니다. 일반적인 선수라면 수비나 패스에 집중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부드러운 왼발 터치에 이어 감각적인 오른발 힐패스가 3명의 수비수를 순식간에 무력화시켰습니다. 부앙가는 패스를 놓쳤지만 중요한 것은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손흥민은 이미 다음 상황을 예상하고 움직였고 결국 파울을 유도하여 프리킥을 얻어냈습니다.
이 플레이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획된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 때문에 이 평범해 보이는 순간이 전문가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상대적으로 압박감이 덜한 MLS에서는 선수들이 공을 받고 생각할 수 있지만 끊임없는 압박이 일상인 프리미어 리그에서는 선수들이 공을 받기 전에 이미 다음 플레이를 결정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러한 세계적인 템포를 온몸과 온 정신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의 실질적인 교훈은 빠르게 동료들에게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동료들이 손흥민에게 자신들을 믿고 템포를 높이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수비진의 발을 헛디딘 순간 부안의 결정은 달랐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든 손흥민에게 패스를 연결했습니다. 이 한 번의 패스가 경기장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손흥민에게 공을 주면 어떻게든 기회가 찾아올 것이라는 믿음이 팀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 보답하듯 손흥민이 문제 해결사로 나섰습니다. 페널티 지역에서는 상대 수비수 4명이 골문을 가로막는 벽을 형성했습니다. 슛 각도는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좁은 공간을 파고들어 강력한 슈팅을 날렸습니다. 비록 골망을 흔들지는 못했지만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슈팅이었습니다. 팀 분위기가 다시 활기를 되찾은 순간 손흥민의 리더십을 다시 한번 시험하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영상 초반에 나온 오프사이드 반칙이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세계적인 선수가 기회를 놓친 보기 드문 실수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손흥민은 미소를 지으며 동료에게 엄지를 치켜세웠습니다. 이 장면의 진짜 놀라운 진실은 패스의 타이밍만이 아니었습니다. 손흥민의 움직임이 너무나 완벽해서 동료와 상대를 모두 속였다는 것입니다. 자세히 보세요. 손흥민이 달려가는 순간 상대 수비수들조차 반응하지 못했습니다. 손흥민이 돌아서 달려가는 그의 움직임을 상대 수비수들이 완전히 놓치는 순간 동료는 패스를 해야 할지 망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손흥민의 기술이 너무나 뛰어나 믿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결국 그 망설임은 늦은 패스로 이어졌고 이미 수비 라인을 완전히 돌파한 손흥민은 오프사이드 경고를 받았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했지만 아직 그 수준에 이르지 못한 동료의 실수였을 뿐입니다. 평범한 선수라면 이 순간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을 것입니다. 손흥민은 실망감 대신 괜찮아요. 훌륭한 시도였어요. 라며 동료에게 엄지를 치켜세웠습니다. 과감하게 계속 도전하라는 메시지였습니다. 그의 기량, 인품, 그리고 리더십은 그가 왜 세계적인 선수인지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경기 내내 쌓아온 신뢰는 결국 승리로 이어졌습니다. 정규 시간 90분이 다 되어갈 무렵 LA의 역습이 시작되었고 손흥민은 최전방에서 끊임없이 동료들의 움직임을 지휘하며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동료의 패스가 망설임 없이 손흥민에게 닿았습니다. 손흥민이 공을 잡자마자 3명의 상대 수비수들이 동시에 그를 압박했습니다. 이때 손흥민은 수비의 압박을 이용하여 더 유리한 위치에 있던 동료에게 정확한 패스를 연결했습니다. 이 패스가 골로 이어졌고 LA는 2-0으로 승리했습니다. 경기 후 전문가들은 마지막 순간의 활약을 극찬했습니다. 손흥민 같은 기량을 가진 선수라면 직접 슈팅으로도 골을 넣을 수 있었을 것이며 데뷔골이 절실히 필요한 순간에 패스를 연결했다는 점이 더욱 놀랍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경기 내내 동료들의 끊임없는 실수에도 불구하고 그의 헌신적인 플레이는 선수로서의 능력뿐 아니라 훌륭한 리더로서의 자질을 보여준다고 평가했습니다. 전문가들의 관심을 끌었던 또 다른 순간은 손흥민의 경기 후 모습이었습니다. 팀이 2-0으로 승리하자 그는 마치 아이처럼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승리의 기쁨은 잠시 그는 숨을 헐떡이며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그의 체력은 완전히 소진되어 잠시도 일어날 수 없었습니다. 90분 넘게 그를 괴롭혔던 수많은 파울과 체크가 그의 체력을 고갈시켰을 텐데 30대 선수가 경기 후반에 그토록 엄청난 전력 질주를 하게 만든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데이터는 훨씬 더 충격적인 사실을 보여줍니다. 손흥민의 득점 직전 최고 속도는 그가 가장 활력이 넘쳤던 전반전 최고 속도보다 불과 0.5km 0.5마일 빨랐습니다. 축구 언론들은 손흥민이 풀타임을 뛰었지만 승점 3점 이상을 가져왔다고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가 LA 선수들에게 자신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세계적인 선수들과 함께 뛰는 자부심을 주었다고 말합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골잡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팀의 수준을 끌어올린 지휘관이었습니다. 그는 팀 문화를 변화시켜 한 경기뿐 아니라 팀 전체를 승리로 이끈 리더였습니다. 이러한 감정은 축구 팬들에게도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손흥민과 리오넬 메시가 미국 리그에서 함께 빛을 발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손흥민은 매우 활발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LAFC가 뉴잉글랜드 레볼루션을 2-0으로 꺾는 데 기여하며 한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한국인 공격수가 새 소속팀에서 거둔 첫 승리였습니다. 현재 LAFC는 서부 컨퍼런스 순위 5위에 올라 있으며 24경기에서 40점을 기록 선두 샌디에이고에 9점 뒤지고 있지만 두 경기 덜 치른 상태입니다. 이 경기에서 손흥민은 넓은 공간에서 활약했습니다. 하지만 뉴잉글랜드 레볼루션은 한국인 공격수의 위험성을 인지하고 그를 철저히 봉쇄했습니다. 손흥민은 위험한 기회를 많이 만들어내지 못했지만 동료들과의 영예를 시도하며 경기를 풀어나갔습니다. 후반전에서 손흥민은 페널티 에어리어 근처에서 왼발 슈팅을 시도했지만 공은 아슬아슬하게 골문을 벗어났습니다. 51분에 델가도가 정교한 슈팅으로 골문 상단 구석을 노리며 LAFC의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이후 뉴잉글랜드 레볼루션이 공격을 몰아쳤고 여러 차례 위험한 기회를 만들어냈지만 LAFC는 운 좋게 실점을 피했습니다. 90 플러스 1분에 손흥민은 근거리 헤딩을 시도했으나 상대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하지만 94분 손흥민은 초이니에르에게 어시스트를 제공하며 LAFC의 2-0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손흥민은 이전 라운드 시카고 파이어와의 경기에서 LAFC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당시 그는 교체 출전해 페널티킥을 얻어내며 팀의 2대 무승부를 이끌었습니다. 이번 라운드에서는 뉴잉글랜드 레볼루션과의 경기에 선발로 출전했습니다. 손흥민과 마찬가지로 메시도 인터 마이애미가 LA 갤럭시를 3-1로 꺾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조르디 알바가 43분에 인터 마이애미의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이후 LA 갤럭시는 52분에 페인칠의 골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경기 막판 10분 동안 메시는 평소처럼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84분에 아르헨티나의 슈퍼스타는 중앙에서 LA 갤럭시의 두 명의 선수를 제치고 왼발로 정확한 슈팅을 날려 인터 마이애미에 2-1 리드를 안겼습니다. 89분에는 메시가 루이스 수아레스에게 절묘한 백힐 패스를 연결하며 수아레스가 결승골을 터뜨려 3-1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